그냥 먹으면 손해. 햇빛에 말리면 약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. 혹시 햇빛에 말리면 독소가 빠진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? 그냥 먹으면 위험할 수도 있는 식재료들 알아볼까요? 화면 톡톡 두드려 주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고사리. 나물로 먹으면 맛있지만 생고사리에는 프타큘로사이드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걸 없애려면 꼭 데친 다음 햇빛에 삼, 사 일 말려야 합니다. 예부터 어르신들이 이렇게 손질한 이유가 다 있었던 거죠. 두 번째, 도라지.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쌉싸름한 맛을 내는데 이것도 생으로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햇빛에 며칠 말리면 사포닌이 줄고 쓴맛도 덜해집니다. 세 번째, 표고버섯. 말리면 단순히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햇빛을 받으면서 안에 있는 에르고스테롤이 비타민 디투로 바뀌어서 비타민 디투가 무려 십 배 이상 늘어납니다. 골다공증이 걱정되신다면 꼭 챙기셔야겠죠? 네 번째, 마늘. 그냥 습기 많은 곳에 두면 곰팡이나 세균이 생기기 쉬운데요. 햇볕에 며칠 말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황색 포도상구균 같은 유해균 번식이 확 줄어요. 특히 오래 보관할 마늘이라면 말려서 저장하세요. 다섯 번째, 가지. 생가지는 수분이 많아 금방 물러지는데 말리면 항산화 성분 나스닌이 농축돼서 노화 방지, 혈관 건강에 더 좋고 오래 보관도 가능합니다.